각각의 맛있는 음식에는 고유한 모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러한 모양이 매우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죠. darada의 기하학 challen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먼저 열게. 어, 안 돼. 안 보는 게 나을 뻔했어. 그러지 말고 그냥 열어줘. 근데 저기 선인장이거든. 난 선인장 먹기 싫어. 엄청 찌른다고. 아! 봐봐. 이것 때문에 내 입이 온통 가시투성이야. 아직 한 입 깨물지도 못했는데도.
아우!
앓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먹어. 일단 얼굴에 붙은 가시부터 좀 치우고. 그래, 맞아. 가시들을 다 없애면 되잖아? 그건 이런 일반 가위로도 자를 수 있지. 우와, 천재적인 생각이야. 당연하지. 내 머리는 항상 똑똑했어. 음, 맛있게 먹으라고 해줄래? 어, 이런 역겨운 알고 보니 가시가 유일한 문제가 아니었어. 맛은 훨씬 더 나빠. 왜 메리 창피하지도 않아? 미안해. 이제는 우리 뚜껑도 열 수 있어. 이 맛있게 생긴 아이스크림을 봐봐. 얼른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다고? 잠깐 아무것도 먹지 마. 왜? 아이스크림이 동그랗잖아. 오늘 누가 동그란 음식을 먹게 되어 있지? 바로 나야. 그러니까 난 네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안 돼. 그건 내 거니까 너무 맛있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네 아이스크림이 더운 공기를 얼마나 잘 버티나 보자고. 어때, 아이스크림아? 따뜻하지? 내가 널 먹으려고 했는데 악독한 메리가 그렇게 놔두질 않네. 그러니 할 수 없이 잔인한 방법을 쓸 수밖에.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아이스크림이 녹았지? 왜냐하면 그건 내 거니까. 아이스크림 콘이 삼각형인 거 보여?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거기 다 들었고. 맛있네. 아주 맛있게 보인다. 그럼 당연하지. 넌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첼시? 너만 아직 안 열었어. 맞아. 정말 다행이야. 놀랐어. 이 얼마나 크고 맛있게 생긴 샌드위치인지 봐봐. 안에 속도 얼마나 꽉 차 있는지 몇 가지나 들어갔는지 셀 수도 없을 정도야. 그리고 맛은 정말 환상적이야. 입에서 바로 녹아버려. 뭐가 이렇게 떨어지지? 아무래도 케첩 같은데? 세상에. 게다가 이렇게 맛있다니. 난 꼭 이 샌드위치를 먹어야겠어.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 것 같아. 무슨 일이야, 메리? 나? 아니야, 아무것도. 무슨 일인지 너희들끼리 알아서들 해. 샌드위치는 내 거야.
봐봐, 클라리사가 내 음식으로 뭘 하는지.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웃긴다. 원래 샌드위치는 내 거거든. 보여? 삼각형이잖아. 그 말은 넌 그걸 먹을 수 없다는 거야. 알겠어? 그 말은 싸우자 이거지. 좋아, 싸우자. 이제 네가 어떻게 먹나 보자. 얼마나 맛있는 샌드위치인지. 어, 음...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도와줘. 도와달라고? 자, 마셔. 그 안에 마침 매운 소스가 들어있단다. 아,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남의 음식을 뺏어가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아야지. 얘들아, 싸우지 마. 내가 먼저 열게. 우와, 너무 맛있게 생긴 케이크야. 난 뭐가 들었지? 어, 한국 라면이네. 좀 이상한데? 아마도 맛있겠지? 난 정말 운이 좋아. 내가 말했지. 이런 크고 맛있는 피자가 나왔어. 좋아, 내가 먼저 먹을게. 잠깐, 너 케이크 위에 블루베리 보여? 그건 동그라미인데. 그럼 그건 내 거야. 그러니 얼른 이리 내놔. 블루베리? 동그라미? 그럼 이제 모든 걸 그렇게 따지겠다 이거지? 좋아. 자, 네 블루베리야. 받아라. 더러운 얼굴이 너한테 어울리네. 웃고 싶으면 마음대로 웃어. 그래도 나한테는 블루베리가 있지롱. 메롱. 그래도 나한테는 맛있는 생크림이 있어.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도. 사실 안에도 블루베리가 들어있었거든. 근데 다 먹었지롱. 너무 맛있다. 메리, 네 차례야. 맞아. 그렇지 않아도 배가 고파졌는데 이 피자 조각들이 마침 도움이 될 거야. 조각이라고? 맞아. 그건 삼각형이잖아. 그리고 모든 삼각형 음식은 내 거야. 그러니까 얼른 내 피자 내놔. 안 돼. 안 줄 거야. 이건 내 거야. 꿈도 꾸지 마. 왜 안 돼? 이리 내놓으라고 했다. 내가. 내 거야. 놔. 빨리 놔. 야. 왜 너네들이 싸우는데 내가 당해야 돼? 이건 불공평해. 그래도 피자는 내 거야. 알았어? 난 이 피자가 누구 거든 상관없어. 너 때문이야, 메리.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너 때문에 피자가 다 떨어졌잖아. 알았어. 두고 봐. 예. 받아라. 제발 그만들 해. 그만하라고. 이렇게라도 맛있었으면 좋겠어.
아, 우리 다 이 국수에 빠지겠어. 살려줘. 누구 잘못인데?
What?
네 잘못이야? 메리. 네가 다 부셨잖아. 근데 국수가 이렇게도 꽤 맛있다. 마음에 들어.
Uh, um.
정신 나갔나 봐. 마른 국수를 먹다니.
What's the matter with you?
자, 셋의 뚜껑을 같이 여는 거야. 하나, 둘, 셋.
Wow.
만세! 이번엔 운이 좋았어. 스키틀즈야.
Ooh la la.
나도, 나는 후바부바네. 난 당근이야. 이거 정말 이상한데. 정말 그러네. 뭐 내가 먼저 할게. 일단 껍데기를 까고. 나 너무 멋지게 하는 것 같지 않아? 이제 껌을 입으로 받으면 돼.
Cool.
근데 다 같은 방법으로 하는 건 너무 심심해. 그러니 좀 다르게 던지고 받는 건 어때? 와, 너 정말 선수다. 대단해. 고마워 얘들아. 근데 아직 안 끝났어. 풍선 볼 시간이야. 재미없어. 처음엔 원래 그런 거야. 어, 풍선이 저쪽으로 떨어졌어. 우, 이제 껌이 온통 머리카락 투성이야. 이런 건 씹으면 안 돼. 역겨워. 뭐 괜찮아. 그래도 멋졌어. 메리, 네 차례야. 드디어 난 하루 종일 스키틀즈 생각만 했다고. 근데 나한테 이게 들어오다니 너무 행운이네. 나 이 사탕 너무너무 좋아해. 알록달록하고 맛있고. 참, 나는 왜 이 사탕들이 얼마나 예쁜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하지 않는 거지. 음. 봐봐. 얼마나 예쁘고 멋진지. 게다가 너무너무 맛있다고.
Ooh la la.
그러니까 우리가 너를 부러워하게 하고 싶단 말이지. 그러고도 우리가 친구라고? 뭐 좋아. 난 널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알고 있으니까. 그만해. 아, 아, 에취. 이런, 너네한테 하려고 한 게 아니야. 미안해.
What? What?
괜찮아. 그래도 이제는 우리도 스키틀즈를 먹어볼 수 있게 됐네. 맞아. 게다가 재미있었잖아. 난 좋았어. 그런데 클라리스, 너 아직 당근 남은 거 알지? 어서 먹으렴. 알았어, 해볼게. 근데 이거 꽤 맛있는데? 이제 알겠어. 왜 토끼들이 그렇게 당근을 좋아하는지.
Um. Cool.
어라?
What?
어, 뭐가 좀 이상한데? 어, 이건 독이 든 당근이었나 봐. 난 악당 토끼다. 너네들 다 먹어버릴 거야. 아, 토끼가 공격한다. 빨리 도망가. 겁쟁이들, 이건 그냥 가면이라고.
What? What?
이상하다. 어디서 연기가 나지?
Uh.
아무래도 뚜껑 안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건 신선한 벨기에 와플이야. 너네는 뭐가 들었어?
Come on!
난 수박. 게다가 엄청나게 크네. 아하, 나는 고추가 들었어. 그것도 꽤 큰데. 이야, 대단해.
Oh no!
그럼 네가 먼저 해. 아니야, 부탁해. 이건 맵잖아. 음, 좋았어. 다 괜찮게 바래봐야지.
Okay.
너무 적어. 더 먹어. 젠장. 더, 더 먹으라고. 그만하면 안 될까? 벌써 속이 안 좋아. 생김새도 징그러워. 입에서 불이 나. 도와줘. 우리한테 쏘지만 마, 제발. 조심해. 이제야 발작이 좀 멈춘 것 같네. 이제 먹어야지. 아, 내 와플. 이거 다 클라리사 너 때문이야. 널 얼른 식혀야겠어. 수박 일이네. 어디로 가져가? 나는 뭘 먹고. 휴, 정말로 훨씬 나아졌어. 자, 네 수박 다 먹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남았어. 어, 아니네. 남았어. 다행이네. 내가 먹을 게 남아서. 이런, 나만 아무것도 없잖아. darada에서는 항상 독특하고 재미난 challenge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세요. 정말 멋질 거예요.